아, 저는 다 빨간가요?
뭐.
<laughs> 네.
아, 저는.
손발이 다 빨간데.
아,
놀란다, 놀라.
아유, 더워.
자, 저희 오늘 야한 영상을 볼 거예요.
Yes!
Yes, yes, 해리, 해리.
영화 두 편을 준비했습니다. 그레이의 오십 가지 비밀과 쌍화점입니다.
Yes.
쌍화점 나 그 친척들이랑 다 같이 그 추석 때 영화를 다 같이 보자고 해가지고 영화를 보러 갔는데 그게 쌍화점이었던 거야.
아. 응.
영화 보고, 영화 보고 나서 엘리베이터에서 한 우리 한 열 명 정도 됐거든?
응.
다 아무 말이 없었어.
아, 근데 벌써 몸에서 열이 오르면 어떡해? 벌써 몸에서 열이 오르는데 나?
근데 나도 약간 전이 올라.
오, 와우.
어, 눈이 안 좋아가지고.
이쁘시네.
멋지시네.
<laughs>
어우. 아, 이런 걸로 막 이렇게
때리는 거지? 어.
이런 상상 한 번쯤은 해봐. 그치? 해보, 그러니까 해볼 수 있잖아, 그치?
그치? 근데 난 내가 남자야. 이렇게.
아, 너가 S야?
어.
나도.
남자 졸라 섹시해. 와. 어, 왜 내가 소름 돋는 거지?
그러니까.
털 제모하셨네.
어, 그니까 나 그거 하려 했거든.
어, 야. 야.
놀란다, 놀라.
아유, 더워.
자, 다음 영화 쌍화점.
아우.
잠깐만요. 어이구, 브레이크, 브레이크 없이 들어온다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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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어우, 와.
아, 왜 그래?
아, 야, 우리가 아직 이런 사이는 아닌데. 너무. 어우.
어.
뭐 아름답네요.
오, 오, 야, wow.
오, 예.
Oh my God.
근데 나 진짜 궁금한 게 조선, 조선시대 때 이런 좀 스킬이 있었나?
있겠지. 있으니까 우리가 태어났겠지.
휴지. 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야. 해가 아니야.
난 이 앵글이 마음에 안 들어. 왜?
왜?
가리잖아.
야, 다 보여주면 그거는 포르노예요. <laughs>
노모가 좋죠.
성에 대한 뭐 욕구가 엄청나게 뛰어나지 않기 때문에 영화도 시시했고 일단은 별로 그렇게 욕망적인 게 떠오르진 않았어요. 네.
오빠 땀나.
어?
땀나, 땀나.
빨갛지 좀. 아니 부끄러워서 이거는.
여기만 빨간데요?
원래 원래 좀 혈기왕성해가지고 혈액순환이 잘 돼 원래.
실제로 뭐 그 구조물들이 뭐 그런 건 아니죠? 내가 아래를 쳐다볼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.
아, 나- 아, 솔, 솔직히 섰어. 신경이.
아, 어, 목탁 칠 뻔했어 지금.
신경이 곤두섰어요.
몸의 자연스러운 흐름이고 부끄러우면 원래 이래 난. <laughs> 아, 난 절대 흥분해서가 아니고 부끄러우면 원래 몸이 뜨거워져서 절대 오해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. 오해하지 마.
아마 좀 일어났어요. 민지는 얼굴이 좀 많이 빨개졌고.
아, 그쵸.
음. 원래 남자가 빠른 거야. 이게 좋은 거야. 건강한 거야.
아, 뭐야, 건강.
건강한 거야.
그쵸, 남자는 건강이 최고죠, 여러분.
그치.
응.
얼마나 좋아.
난 빨리 팍 하고 팍 팍 팍 팍 팍. 일사천리.
신체에 뭔가 변화가 일어난 것 같나요?
귀가 뜨거워져.
나도 얼굴, 귀, 그리고 소중이?
지금 어디 어디가 제일 뜨거운 것 같아요?
저요? 심장이요.
아, 손, 나 손에 땀이 너무 많이 나.
어디 어디가 제일 뜨겁냐고요? 열화상으로 보면 나오잖아. 왜 물어보는데 그거를. 남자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, 진짜로. 뭐 어떡해. 나는 나는 머릿속은 그냥 평화로워. 오늘 저녁 뭐 먹을까 생각하고 있는데 내가 내 정신과 다르게 반응한다니까 얘가? 혼자서 갑자기 후지산이 나타난다니까?
미래의 와이프에게 한마디.
행복하게 해줄게. <laughs> 여기 지금 밑에 연락처 나갈 거거든요. 많은 분들의. <laughs>
진짜 연락처 쓴다 내가. <laughs> 오케이, 컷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너무 뜨거운데 지금? 나 한솔이는 토끼인 걸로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
아!
컷!
오빠, 남자는 토끼면 안 돼요.
아니야, 나 진짜 나는.
어? 혼자만, 뭐 토끼 무시하면 안 된다?
야, 내가 말했지.
토끼 삼천벌한데.
컷! 컷이라고 컷!
어, 나.
<laughs>
뭐야, 왜 컷이야?
음.
<laughs> 왜 그렇게 끝내면 안 되지?